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1월 27일 장비각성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기 티어 정리 영상이고, 결론, 제가 생각하는 결론도 내어드렸고, 얼마나 세졌는지, 갈만한지, 효율이 몇 배 정도 세진 장비인지 이런 거를 다 해놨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성능 400짜리인 흑풍선, 흑월아검, 금환식대도가 나왔어요. 근데 일단 흑풍선은 이제 예리한 청풍선 각성 재료고, 그러니까 얘는 이제 예리한 월화검 이제 각성을 한 거죠. 금환식대도 이제 예리한 1월대도인데, 일단은 최소 파괴력, 최대 파괴력 보면 일단은 월화검은 역시나 파괴력이 불안정하고 천풍선은 안정하고 금환식대도 안정한데, 피조관이 요즘 이제 뭐 1티어 옵션이죠. 피조관을 본다면 거의 뭐 비슷해요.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파괴력도 어느 정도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사신수 용무기 3류도 있는데 보시면, 그러니까 뭐 사신수 3류기랑 이제 뭐 흑풍선을 좀 본다면 파괴력은 얘가 조금 더 높고 피저관은 뭐 괜찮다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9강이고 11강이고 13강입니다. 13강 때는 좀 약간 부족한 모습인데, 그 말은 뭐냐면 일단 이게 4대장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밸런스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4대장, 얘가 4대장인데 일단은 얘는 근데 480이 되어야 돼요. 이번에 은용굴이라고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재료가 나오는데 재료 파밍을 못하죠. 480이 아니면. 그러니까 그거 좀 생각하고, 그러니까 4대장이 좀 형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백화죽선, 얘는 뭐냐면 예리한 인풍죽선을 이제 장비각성을 하는 건데, 얘는 보시면 이제 피저관도 괜찮고 뭐 4대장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만 떨어지는 모습이지만, 뭐 그래도 약간 고강을 좀 한다면, 뭐 예를 들어서 백화죽선이 뭐 15강이고 얘가 13강이다. 그러니까 단계가 2강 정도 차이 난다 이러면 비빌 순 있어요. 다만 고강일 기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예리한 인풍죽선이 좀 약간 백화죽선을 만들면 괜찮아졌다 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고강을 찍을 기준이면 4대장이랑 비빌 수 있는 약간 얘가 중대장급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385짜리가, 그러니까 이제 제가 또 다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천풍선은 보스 장비라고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아니 얘는 이제 상자 장비죠. 상자 장비. 정확한 표현은 상자 장비고, 백화죽선은 보스를 잡는 거죠. 그러면 천풍선보다 예리한 인풍죽선이 보스 장비가 훨씬 더 좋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좋아요. 피조관도 높고 파괴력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1차 약간 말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천풍선보다는 백화죽선이 좀 낫다. 근데 나중에 결론을 싹 다 요점을 해드릴 겁니다. 일단은 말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결론 요점 후반에 있으니까. 일단은 천풍선보다 백화죽선이 훨씬 더 좋아요. 하지만 예리안은 넘을 수 없다는 점.
그리고 오기창 나왔는데 오기창은 피해 저항 관통 보니까 얘는 그냥 대인 피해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뭐 치명 확률, 치명 위력 이렇게 붙은 약간 짬뽕 이런 템이 나왔는데 오기창 용도는 그냥 PVP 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망의 깨비무기 3차가 나왔고 뭐 월화검 다 있는데 비교를 이제 딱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깨비무기 3차 피저간 155, 200, 260인데 그 다음에 이제 바람 홍옥 무기죠. 근데 피저간을 보신다면 안 돼요. 파괴력도 안 돼요. 그 말은 뭐냐면 바람 홍옥 무기는 진짜 버려진 거 아닌가. 자, 이번 또 이제 뭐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뭐 하지 맙시다. 뭐 트럭 또 오늘 출발할 것 같은데 일단은 깨비무기 3차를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얘는 완전 개떡상 받은 거예요. 가장 최대 수혜자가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깨비무기 3차입니다. 무조건 가야 돼. 얘는 안 갈 이유가 없어요. 안 갈 이유가 없습니다. 얘가 가장 해자고, 그러면 이제 상자무기인 월화검이랑 얘를 비교를 한다면 월화검보단 좋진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는 상자무기 천풍서보단 백화죽선이 좋았잖아요. 얘는 보스 장비라서 좋은 거고 깨비무기 3차는 자사만 돌려도 만들 순 있잖아요. 한 10년 20년 하면 목을 거 아니야. 당연히 강화 힘들고 스토리 들어가지만 도화는 필요 없잖아요, 얘가. 그래서 상자 장비인 월화검이 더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뭘로 해석이 된다면 월화검 보급인 거예요. 월화검 하위 호환. 월화검을 가지고 싶지만 월화검을 못 가져. 그러면 깨미무기 3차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 바람 홍옥 무기는 많이 좀 뒤떨어지는 모습이고 진백호왕 무기는 괜찮아졌어요. 그러니까 옛날 산적굴 생각하면 산적굴이 딱 나오고 예금이 나오고 예리한 백호왕 무기가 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예금이랑 예리한 백호왕 무기가 파괴력이 똑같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이 예금을 썼어. 왜 why? 일몬추 때문에 썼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예금인 거야. 일몬추 때문에 쓰는 거고 얘는 그냥 보몬추 때문에 쓰는 그런 느낌? 동급이야, 동급. 그러면 상대적으로 봤을 때 바람 홍옥 무기에 들어가는 재료나 숫도를 생각한다면 진백호왕 무기가 개떡상을 받은 거죠. 심지어 치명 확률 말도 안 되는 583이라는 수치도 있죠. 그러니까 좀 얘가 개떡상 받았다. 진백호왕 무기랑 깨비무기 3차가. 그 다음에 이제 풍의 궁검, 운의 극검, 극경 도끼 방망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은 똑같이 진백호왕 무기처럼 극경 도깨비 방망이가 엄청 떡상을 받았어요. 왜 why? 일단은 옵션을 비교를 한다면 비슷해요. 회복 향상은 얘는 체마나가 동시에 오르고 얘는 이제 마력 회복만 오르고 얘는 체력 회복만 오르는데, 왜냐하면 극경 도깨비 방망이도 고강을 찍는다면 얘랑 비빕니다. 얘가 3000인데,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극경 도깨비봉 14강이랑 운검, 운극검 13강이랑 똑같은 거예요. 아니, 얘가 더 좋을 수 있어요. 얘가 떡상을 받은 거지. 왜냐하면 옛날에는, 그러니까 약간 장비각성, 제가 좀 운의 근거 오너라서 좀 얘기를 드리는 건데, 예전에는 그럴 수가 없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3검은 얘 3검은 이제 1강당 2400이었고 깨빵은 이제 2050 몇이어서 거의 뭐 강화 수치 두 단계 급이었는데 급이 차이 났는데 이제는 1단계 급인 거예요. 극경 도깨비 방망이는. 그래서 최대 수혜자는 깨깨무기 3차, 진 백호왕 무기, 극경 도깨비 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해궁검이랑 얘는 진짜 너무 좀 약간 많이 안 올라갔더라고. 그리고 이제 여민백화검이랑 금혼장미는 이제 뭐 산적굴이나 뭐 세자그집 이면 그런 데서는 괜찮고, 근데 이제 뭐 조드 7이나 저평 가려면 바꿔야 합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얘네들은 이제 지나가는 템으로 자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 이거를 얘기하려고 미안하다 어그로 끌었다. 봅시다. 흑풍선, 흑월아검, 금환식대도, 사신수 용무기 3류는 4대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얘네들은 4대장이에요. 흑풍선의 장점, 안정적인 파괴력입니다. 흑월아검은 1몬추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격수들이 이거 끼고 사냥하면 좋을 겁니다. 그리고 금환식대도는 치명 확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를 이제 뭐 PVP 용인 오기창이랑 비교를 안 해봤지만 뭐 치명 확 그냥 장점이 이거고, 사신수 용무기 3류는 480 이상만 파밍이 가능합니다. 또는 거래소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백화죽선 고강을 찍으면 4대장이랑 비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이거 중대장급이죠. 얘는 괜찮아졌어요. 예리한 인풍죽선, 백화죽선 괜찮아졌고, 오기창은 예나 지금이나 PVP용으로 바뀌었고, 깨비무기 3차는 월화검 하위 호환입니다. 그리고 진백호왕 무기 산적굴 시절 생각한다면 떡상인 거죠. 그리고 방라 홍옥 무기는 산적굴 시절 생각하면 예금급인 겁니다. 얘는. 그리고 이제 풍의 궁검, 다른 장비들에 비해 버프가 없어요. 다른 장비, 운의 궁검 역시도 다른 장비들에 비해 없어. 똑같아. 바람 홍옥 무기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버프라고 해도 되는, 그러니까 다른 장비들은 버프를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버프를 얘기를 드린 겁니다. 극경 도깨비봉 고강 찍으면 궁검에 비빌 수가 있습니다. 괜찮아졌지. 그러니까 백화죽선이랑 뭐 거의 뭐 그런 거지. 극경 도깨비봉도. 여민백화검이랑 금홍장비는 이제 지나가는 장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2월달에도 구독자 댓글 이벤트 진행합니다. 5분들께 만원씩 구글 기프트카드 드리니까 댓글에 본인들 거 메일 주소 적어주시면 발표는 2월 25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항상 감사합니다.